뒤로 보이는 이곳, 자, 지금 눈이 쌓여 있는데 여기 뭐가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대로 적설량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.
눈 대박이다. 온 세상이 하얗습니다. 이럴 때는 뭐가 떠오르십니까? 네, 이렇게 날씨가 춥고 눈이 많이 왔을 때는요, 어머니의 손맛이 생각납니다. 3대 청국장 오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아우, 좋겠다. 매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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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 3대 청국장 1차 완판했습니다. 2차 공구 시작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문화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자, 오늘 핵공구는 어떤 게 될까요? 바로 3대 청국장입니다. 제가 간단한 광고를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공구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. 3대 청국장, 어머니의 맛입니다. 고향의 맛입니다. 정성껏 만들었습니다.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. 가격 먼저 알려드립니다. 5개가 들어가 있는 게 한 세트입니다. 19,900원입니다. 국내 최저가, 국내 최저가 어마어마한 할인입니다. 여기에 택배 특별 배송비가 5,000원이 붙습니다. 냉동 포장으로 가기 때문입니다. 제주 도서상가는 3,000원이 더 붙습니다. 그러니까 택배비 포함 5개 세트는 24,900원입니다. 10개 세트는 여기서 추가 할인이 더 들어갑니다. 그래서 42,800원입니다. 제주나 도서상가는 3,000원이 더 붙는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냉동고나 냉장고가 있더라면 10개 세트가 좋습니다. 42,800원 국내 최저가, 국내 최저가입니다.